성경에 이제 출애굽하고 나서 평일과 <laughs> 이제 주일 전 토요일 날 안식일 날 이렇게 나와 있거든요.
어, <laughs> 어, 어,
근데 이때 이제 하나님께서 만나를 내려주신단 말이죠.
음,
이때 이 두 사람이 있었어요.
음,
한 사람은 이제 안식일 날 이틀치 분량을 챙겼고 한 사람은 평일 날 이틀치 분량을 챙겼단 말이죠.
음, 음,
근데 평일 날 챙긴 사람은 썩고 안식일 날 챙긴 사람은 안 썩었어요.
음, 음, 음,
이게 왜 이제 썩고 안 썩냐가 이제 궁금해서 질문하게 됐어요.
음. 원래 안식일에는 두 배를 이제 거두게 돼 있어. 두 배를 안식일에는 원래 나가서 가져오지 못하게 돼 있잖아.
네.
안식일 날은 나가면 안 되잖아. 사람이 그 밑에 있는 걸 이제 거둬들이잖아.
예.
그럼 이걸 뭐라고 하면 추수라고 그래. 추수. 안식일 날에는 추수하면 안 되지. 안식일 날에는 먹고 노는 거잖아.
예.
추수하면 일이 되잖아. 일. 일이 되면 안 되니까. 그래서 안식일 날을 위해서 그 전날 두 배를 모으라는 거야. 그날 이제 먹고 쉬어야 되니까. 그거는 이제 안식일 날까지 안 썩어. 평일날 이제 욕심을 내서 두 배를 모으는 거야. 그러니까 하루치를 먹어야 되는데 평일날에는 하루치씩 먹어야 매일 나오니까 매일 내려오니까 하루치를 모아서 먹어야 되거든. 근데 그날 두 배를 모은 사람이 있는 거야. 욕심이 나서 더 모은 거야. 그래서 먹고서 남은 게 있을 거 아니야.
네.
그거는 썩었다는 얘기야.
어,
그러니까 안식일 얘기에서 이제 이 두 개가 섞여 있는 거야, 질문에서.
아, 섞이는 거예요?
예. 근데 안식일에는 원래는 두 배로 모아야 되고 그거는 안식일까지 같이 먹게 돼 있어.
<laughs>
이 만나를. 성경을 읽어보면. 근데 이제 평일날 두 배로 막 욕심내서 막 더 모으고 싶을 수 있잖아.
그렇죠.
신기하고 그러니까. 근데 하루치 먹고 나니까 남았잖아.
예.
그 이제 그게 다음날 괜찮아야 되는데 안식일날 때는 괜찮아.
예.
근데 그 전에는 안 그런 거야. 썩어버리는 거야, 이게. 희한하지?
예.
그래서 왜 썩지? 이렇게 만나가 말씀인데 왜 썩어버리지? 하는 거잖아.
예.
이걸 이제 뭐라 그러냐면 성경에 보면 일용할 양식이라는 게 있지.
아,
그래서 오늘의 양식이라는 게 있지, 그지?
예.
내일의 양식이라는 게 있겠지.
예.
오늘의 양식이 있으니까 내일의 양식도 있겠지.
네.
그러면은 오늘의 양식은 누구 거야? 오늘이 지금 누구의 날이야?
저희들.
나의 날이지.
예.
그러니까 나의 날이니까 오늘 양식은 내 거란 말이야. 오늘의 양식은 나의 것.
주님.
내일은 아직 안 왔잖아.
예.
하나님이 내일 나한테 일어나게 해줘야 내가 일어나는 거지.
아,
내일은 하나님 거란 말이야. 그래서 내일 일은 내일이 걱정하는 거야. 그지?
네.
한날의 괴로우면 너희가 족하다 이랬지?
네.
그러니까 내일 일은 내일이 걱정하라는 말이 무슨 말이냐면 네가 걱정하지 마라. 하나님의 일은 하나님이 걱정할 거다 이 말이야. 내일은 너한테 아직 안 왔잖아.
예.
오늘만 왔잖아. 내가 눈을 떴어. 그래서 내일이 오늘이 됐어.
예.
그러면 그날도 나의 날이 되는 거지.
네.
그 내일이 오늘의 날이 된 거지.
예.
그런데 내일이 아직 안 왔어. 그러면 그건 하나님 거지. 내 날이 아니고. 그지?
네.
그러니까 내일의 양식도 마찬가지야. 오늘의 양식은 내 거고 내일의 양식은 하나님 거야. 그러니까 내일의 양식까지 내가 가지고 있을 필요가 없다는 말이지. 그러니까 오늘의 양식만 내한테 필요한 거지. 오늘의 양식만. 그걸 일용할 양식이라 그러는 거야. 그러니까 오늘 먹을 빵이 있으면 되는 거야. 내일 것까지 모아놓지 말라는 거지. 그건 언제 모아놔야 되냐면 안식일 날. 안식일 날은 하나님이잖아. 예수님이잖아. 예수님이니까 내가 반쪽, 예수님이 반쪽. 그래서 우리는 한쪽 이렇게 되는 거지.
예.
그래서 안식일이 겹쳐 있을 때는 예수님하고 나하고 둘이 하나가 되는 거야. 그래서 그거는 썩지 않는 거야. 그런데 평일날에는 나의 날이잖아. 오로지 나의 날이잖아. 내일은 하나님이잖아. 그러니까 오늘 나에게만 필요한 거지. 내일 것까지 네가 염려해서 가지고 있으면 그 염려는 썩어야지. 그지? 아, 내일 혹시 못 먹으면 어떡하지? 하면서 내일 것까지 싹 해놨어. 모아놨어. 그러면 야, 내일 일은 내일 걱정해. 내일이 걱정한다나. 네가 걱정하는 게 아니고 그거는 다 썩어버려야지. 그건 내일 거니까. 네가 오늘 왜 가져왔어 그거를. 내일 거를 왜 오늘 가져왔어? 너는 오늘에 필요한 양식만 먹으면 돼. 이러는 거야. 자, 그러면 이제 이렇게 하고 싶지? 평일날 우리가 이렇게 이제 성경 공부를 하잖아.
예.
그리고 이제 예배도 드리고 기도도 하고 성경을 읽고 그런단 말이에요. 그게 오늘 우리가 눈을 떴으니까 이 오늘의 날은 누구의 거야? 나에게 주어진 날이지.
예.
나에게 주어진 오늘 양식이 필요한 거야. 내일 것까지 오늘 내가 다 읽어버릴까? <laughs> 그래서 내일 것까지 다 읽어버렸어.
예.
아니, 이거 뭐 한 달치를 먼저 읽어버릴까 오늘? 시간도 남는데. 아, 좋아. 한 달치 거를 다 오늘 읽어봤어. 그리고 내일부터 한 달 동안 쉬었어. 이러면 되겠어, 안 되겠어? 안 되는 거지. 그건 일용할 양식이 안 되는 거잖아. 오늘의 양식, 일용할 양식이 돼야 되잖아. 그래서 오늘 말씀, 또 내일 일어나면 그게 또 오늘의 말씀이 돼야 되는 거야. 내일 것까지 오늘 다 갖다 놓으면 안 된다는 거지. 그건 다 썩어가는 거야. 그거는 너의 것이 아니니까. 다 썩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래서 오늘 양식, 이걸 말씀이라는 거야. 오늘의 말씀. 그래서 오늘 말씀을 많이 읽었다고 많이 들었다고 해서 내일이 또 오늘 될 때 안 읽으면 안 된다는 거지. 내일이 돼도 그거 오늘이잖아. 그 오늘의 양식이 돼야 되는 거지. 그래서 날마다 말씀으로 묵상하고, 그래서 다윗 같은 경우는 성경에 뭐라 그러냐면 내가 주야로 말씀을 묵상합니다 이러잖아.
다윗도, 그지?
예.
주야로 묵상. 복 있는 사람은 악인의 꾀를 쫓지 아니하며 죄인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 율법을 주야로 묵상한다 그랬잖아. 아침과 저녁으로. 그 아침과 저녁은 누구한테 준 거야? 나한테 준 거야. 오늘이란 말 그게. 그래서 오늘의 양식이 되는 거란 말이지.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래서 우리가 오늘의 양식으로 만족하면서 하루하루가 말씀으로 묵상되는 생활하시기를 바랍니다.
네.
네. <laughs>